응, 쏟아봐봐, 예준이가.
물자?
응, 틀어봐봐. 왜?
터지나 봐봐 이제.
그렇게 금방 안 켜져, 예준아.
아,
예준아, 응? 개구리 아주 되게 많이 커졌어. 오, 이거 봐봐. 오.
내가 보여줄게.
응? 이야, 그러네. 자, 한번 벗어봐볼까? 갓! 예준아, 어때?
Oh my God!
자, 우!
<laughs> 어디서 그러는?
아, 이거 뭐야, 저건? 예준아, 느낌이 어때?
어, 좋아.
좋아?
우와.
자, 예준이가 한번 들어가 볼래?
맛있는데.
어때? 어때? 느낌이 어때, 예준아? 오! 오, 차가워. 오!
아, 싫어.
자, 이렇게 덮어줄게.
아, 싫어.
자, 가만 있어 봐봐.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오! 어때?
어, 좋아.
좋아? 어때?
응, 콩닥. 어, 움파, 움파.
오, 재밌겠다. 자, 나와.
얼굴 없어졌어.
아빠 이거 풀어줄게. 응?
메리 크리스마스. 힘내라. 이거 아빠 나도 해볼래.
야, 뽕. <laughs> 야.
너덜너덜.
너덜너덜 걸레가 되시오.
수영 뭐야?
안 되냐? 일로 와봐.
아니.
대머리 전예준. 아빠 봐봐.
아빠기.
대머리 전예준.
아빠기 이거 해야지.
아빠기.
응, 예준이도 얼른 해.
자, 예준이도 아빠한테 해야지. 지금 이 오비즈 안에 내 친구들이 잡혀있다. 이름을 너가 맞추면 내가 널 잡아먹지 않겠어. 할 수 있겠어? 자, 그럼 예준이가 하나씩 꺼내면서 이름을 알아맞혀야 돼. 자, 시작!
아, 뭐가 잡혀도. 야! 트리케라톱스.
으! 하나 나왔는데 그거 이름은 뭐야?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
어.
확실한 거야?
어.
와, 그래. 줘봐봐.
뭐예요?
내 친구 트리케라톱스가 맞구만. 자, 또 한번 찾아보도록 해.
오, 뭔가 잡은. 우와, 뭐야.
우와!
우와, 티라노사우루스다.
티라노사우루스?
어.
아, 내 친구구만. 티라노사우루스. 이름을 맞췄어, 예준이가. 아주 잘했어. 또 한번 찾아보도록 해.
어, 바라사우루스.
뭐라고?
바라사우루스.
내가 확인해 보겠어. 파라사우롤로푸스. 조금 틀렸지만 어쨌든 맞았어. 잘했어.
그래.
다음 찾아봐라.
어, 뭔가 잡혔다. 하나, 둘, 셋. 어, 하키케팔로네.
어?
하키케팔로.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오, 맞췄어. 아주 이름을 잘 알고 있구만. 자, 또 한번 찾아보도록 해라.
어, 뭔가 잡혔네. 또 티라노사우루스네.
오, 이번엔 뭔가? 내 이름은 알로사우루스.
알로사우루스.
알로사우루스다. 하하하. 자, 다음 한번 찾아보도록 해라.
야. 오, 뭔가 잡혔어. 아, 그렇군.
그건 뭘까?
안키동사우루스.
빨리 맞춰라. 이름을 빨리 맞춰.
안키동사우루스, 안키동사우루스.
어디?
안키동사우루스.
내 이름은 피나코사우루스다. 피나코사우루스. 자, 이 꼬리에 이렇게 해머가 있는 것이 피나코사우루스다.
공룡의 초밥.
틀렸는데 내가 한 번은 봐주도록 하겠어. 자, 또 꺼내봐라.
뭔가 어?
오!
이거 스테고사우루스.
그거 뭐냐? 스테고사우루스? 오, 맞다. 스테고사우루스다. 오, 잘 맞추는구만. 아주 잘 맞춰. 또 확인해봐라. 또 찾아봐라.
오, 뭐가 잡. 브라키오사우루스다.
오, 브라키오사우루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어. 오, 맞아. 브라키오사우루스다. 목이 기린처럼 긴 게 브라키오사우루스야. 좋아.
또 찾은다.
또 찾아보도록 해라.
아! 하나, 둘, 셋! 어?
그건 뭘까?
아파토사우루스인가?
오, 맞아. 이거 잘하네. 이거는 아파토사우루스다. 아파토사우루스랑 브라키오사우루스랑 참 비슷하게 생겼지만 조금 틀려. 브라키오사우루스는 기린처럼 목이 길고 아파토사우루스는 약간 도마뱀처럼 목이 앞으로 있는 게 아파토사우루스야. 잘 맞췄어.
또 찾은다.
훌륭하구만.
이번 또 찾은다.
또 찾아봐라. 있어 없어?
없는 것 같은데.
빨리 찾아라.
없는 것 같아. 우와! 뭐야?
거기 있잖아.
파키케팔로다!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잘 맞췄어. 빨리 찾아봐라.
아! 어? 얘가 프로초이네?
왜 이렇게 큰 게 나오냐?
우와!
<laughs> 그게 뭐냐?
프테라고돈이다!
어? 프테라고돈? 우리가 익룡으로 많이 알고 있는 프테라고돈이다. 나는 하늘을 날 수 있는 프테라고돈이지. 잘 맞췄다. 더 이상 없는 건가? 어? 그래. 자, 그럼 이제부터 지금까지 찾은 공룡들을 한 번씩 보도록 하자. 예준아.
네.
너가 내 친구들을 저 오비즈 안에서 잘 구해줬어. 하마터면 우리 친구들이 다 죽을 뻔했었어. 자, 예준이가 오늘 이렇게 구해준 공룡들 다시 한번 이름 얘기해 줄 수 있어?
아키노사우루스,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어? 어? 알로사우루스.
알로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 아파토사우루스,
음? 어? 음? 브라키오사우루스.
브라키오사우루스, 티로사우루스, 트리케라톱스, 파키케팔로,
음? 응? 어?
파라솔로.
오, 그리고 익룡.
프테라노사우루스.
내 친구들을 다 구해주고 이름을 알아맞혔기 때문에 내가 너를 잡아먹지 않겠어. 자, 그러면 예준이도 이제 친구들한테 인사해주고 끝내도록 하자.
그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나도 안녕.